오늘은 유튜브에 대해서 좀 한번 의견을 해볼까요? 유튜브 제목에도 이제 제가 뭐 했는데 써놨는데 유튜브를 두 번 폐쇄당했거든요. 그런데 뭐 처음에 이게 사람 구독자 늘리는 게 처음에 오십 명, 뭐 열 명, 오십 명 이게 어렵더라고요. 그렇게 뭐 해서 하여튼 뭐 이것저것 올려갖고 그래도 뭐 영상도 꽤 올렸어요. 이거 한 뭐 이백 개 이상 그 정도 올렸을 것 같은데 이것저것 찍어서 그래서 뭐 구독자가 이백 명 좀 넘었었어요. 근데 유튜브 영, 동영상 올리고 그러면은 그 본래 거기서 자기네가 다 걸르거든요. 뭐 이상 있나 없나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런 거에 걸르고 했다고 지나가 했는데도 보면은 뭐 폐쇄시킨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약간 뭐 성적인 거 이런 걸 좀 써놨었어요. 저 딴 데 걸 이제 갖다 비껴서 집어넣은 거죠. 이제 뭐 글, 문자로 돼 있는 걸 음성으로 이제 해갖고 했더니 이제 거기에 뭐 표현이 부적절한 거 이런 게 있었나 봐요. 그래. 그랬다고 그냥 이백 명쯤 넘었는데 그냥 폐쇄시킨 거예요. 그래 이의 신청을 했더니 되지도 않아요. 그 뭐 안 된다고 그냥 그렇게 됐고, 그게 황당하더라고요. 제 생각엔 그럼 그거 해당된 여러 개 동영상이 있으니까 문제되는 거 하나만 그냥 뭐 삭제하고 그냥 앞으로 그런 건 주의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 연락처도 있고 그런데 그런 거 없고 그냥 폐쇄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또 만들었어요. 만들어 갖고 또 뭐 한 거기도 뭐 동영상 꽤 올렸어요. 뭐 이렇게 지금 예를 들어서 바닷가에 와서 뭐 차박하고 뭐 이런 거, 뭐 절 가는 거, 뭐 재래시장 가는 거, 뭐 이런 거고 다른 것도 조금 올리고 그랬는데 또 갑자기 보니까 또 폐쇄됐어요. 그 뭐 이유도 없어요. 뭐라고 뭐 써놨는데 뭐 사기 뭐, 뭐 이상하게 뭐 써놨더라고. 사기 칠 일도 없는 거고. 아주 웃겨갖고. 그러면은 전화번호도 있고 연락처도 있고 뭐 다 있는 대로 사전에 뭐 어떤 걸 지워야 되지 않냐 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그냥 폐쇄시켜 버렸더라고요. 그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유튜브에 뭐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. 이런 게 있고 또 보면은 그렇게 일방적으로 그냥 뭐 그 사실 뭐 두 번째 거는 한 사십 명, 사십 명 좀 넘었는데 그 구독자가 그러려면 그거 올리려면 영상도 많이 올려야 돼요. 뭐 진짜 잘하시는 분이야 조금 올려갖고 뭐 그냥 구독자가 갑자기 늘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거든요. 그냥 느닷없이 자고 나니까 안 돼요. 그래서 보니까 그거 뭐 폐쇄됐다는 거야. 네? 그래 무슨 뭐 유튜브 스튜디오를 뭐 로그인해서 뭐 이러는데 폐쇄된 게 뭐 로그인이 무슨 되지도 않잖아요. 뭐.
그 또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데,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거가 좀 유튜브가 불합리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일방적으로, 그러니까 우리가 유, 유튜브를 이용해서 올리는 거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손님이고, 또 개중에는 돈 내고 구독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. 그런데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지네 프로그램을 이용하려면 그냥 뭐 지네한테 뭐 잘못되면 그냥 아무 얘기도 없이 그냥 폐쇄시키는 거예요. 그 조심하셔야 되겠더라고. 그리고 우리나라 뭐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데도 좀 유튜브 버금가는, 저기 여객선인가 뭐 나오나 저쪽에 버금가는 플랫폼을 좀 만들어서 그 뭐 외국 유튜브 이런 데도 뭐 돈 주고 뭐 할 필요 없잖아요. 그런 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분들도 뭐 나름대로 뭐 신경은 쓰겠지만은 가만히 보니까 너무하더라고요. 그냥 하는 게 뭐 일방적으로 그냥 뭐 아무 얘기도 없이 뭐 이메일도 있고 뭐 참 어차피 그 유튜브 올리려면 핸드폰 인증하고 다 하잖아요. 그런데도 그 다음에 그 동영상을 올렸을 때는 거기도 다 걔네들 올리기 전에 다 검사 뭐 자동으로 하는지 뭐 그 검사 프로그램에 의해서 올라가는 거잖아요. 검사가 되고 나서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느닷없이 뭐 지네 뭐 누가 신고 들어가든 뭐 뭐 하든 그냥 뭐 그냥 뭐 하는지인데 저도 자세한 내막은 모르겠는데 그냥 폐쇄하는 거예요. 그냥 두 번이나 벌써. 그래서 그게 참 문제가 있더라고요, 유튜브가. 예, 초보 유튜버 분들도 그래 뭐 그것도 주의도 하셔야 될 것 같고, 뭐 하여튼 뭐 유튜브가 큰 갑 같아요. 큰 갑. 우리 뭐 여러분들 여기 유튜버들은 그냥 아주 하찮은 저거로 보는 거죠. 졸로 보는 거예요. 졸로 사람. 예? 그냥 뭐 고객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지네 마음에 안 들으면 그냥 하는 그런 식이, 뭐 아무런 저것도 없이 내용도 없이 그냥 삭제해 버리는 거예요. 그냥 계정을. 그럼 거기 올라갔던 거 몇백 개가 됐던 뭐 몇십 개가 됐던 다 폐쇄돼 버려요. 다시 계정 만들면 또 다시 필요한 것도 올려야 돼요. 그거 뭐 자세히 뭐 내용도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. 그런 걸 하여튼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뭐 저뿐이 아니라 제 생각엔 그런 분들 꽤 있을 것 같은데, 예? 제 보기에는 저뿐이 아니라 그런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. 꽤. 그렇게 하십시오. 예.